안녕하세요. 청주 부동산을 말하는 윤종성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월 수익이 1033만원, 연봉 1억이 건물에서 나오는, 1억 이상의 건물에서 나오는 사창동의 다중상가주택을 영상으로 만나보실 텐데요. 바로 영상 정면에 보여지는 이 건물입니다. 자, 우리 건물 1층은 상가 그리고 주차장, 2층은 원룸 5개와 투베이스 2개, 3층도 2층과 동일하고 4층 투룸 하나, 원룸 3개, 투베이스 2개, 5층 주인세대 투룸 한 가구로서 가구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래서 주차 대수 10대에 2023년 6월에 준공이 된 건물입니다. 대지가 100평이고요. 연면적이 217평으로 5층으로 지어졌고 엘리베이터가 있으면서 사창동에 지어진 우리 건물입니다. 현재 4.8% 금리에서 수익률은 10.8%가 나오고 있고요. 이 건물에서 연 1억 이상의 수익을 창출이 되고 있는 수익성이 아주 굉장히 좋은 2023년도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투자 7억대에 주인세대에 거주하면서 또는 주인세대를 전세나 월세로 놓고 이렇게 월 임대 수익을 많이 가져가려는 분들한테 적합한 좀 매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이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관심 있게 좀 가져주시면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건물, 자, 1층 주차장부터 5층 주인 세대까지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 이렇게 깔끔하게, 자, 외장이 마감 됐습니다. 자, 2023년도 건물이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전반적인 건물의 측면 부분과 그리고 정면 부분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입구 쪽이 되고요. 여기는 가벼운 그냥 상가 그냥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의 자, 우측면 쪽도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건물이 이제 오르막길에 상당히 이제 높게 져져 있어 가지고 영상에 화면이 다 잡히지가 않을 정도로 건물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이쪽은 우리 건물의 주차 진입로예요. 자, 진입로 부분. 주변이 주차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이쪽 주차 진입로 통해서 우리 건물로 진입을 하면은 자, 10대 정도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널찍하게 쭉 이렇게 빠진 우리 건물의 주차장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정면 쪽에서 보시면은 우편함과 이렇게 전기 계량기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세대 호실에 맞게.
그리고 이쪽은 분리수거함이 있네요. 뭐 종이, 플라스틱, 뭐 캔, 고철, 유리병류 등, 자, 이렇게 분리수거함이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천장 이렇게 마감 처리 깔끔하게 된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당연히 주차장 CCTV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요. 그리고 건물의 이렇게 뒤편으로는 그냥 작은 단독주택들이 위치해 있고, 건물의 이제 후면 부분과 이제 경계선 쪽에 공간이 널찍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 뒤편 주차장 부분 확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으로 우리 건물의 이제 후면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자, 후면 쪽에 우리 건물 도시가스 관들이 연결이 된 부분들도 자, 확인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한 요 정도까지가 우리 건물의 1층을 구성하는 출입구와 그리고 상가, 그다음에 주차 공간, 요 정도를 영상으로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제 2층과 3층, 이제 4층 임대세대 복도를 보실 텐데요. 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입구 쪽 이제 로비 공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블랙 핸드레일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계단이 이쪽으로 쭉 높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서는 턱이 하나 있지만 바로 이렇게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까지 도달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쪽에 벽면 쪽, 자, 깔끔하게 마감된 부분과 함께 쪽에 입구 로비 쪽 공간 확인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제 현대 엘리베이터 이렇게 제품으로 되어 있네요. 자, 현대 엘리베이터 제품으로 되어 있고, 2층 쪽 이제 원룸 5개와 투베이스 2개 호실 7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깔끔하게 복도 쪽부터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원룸은 50에서 55만원, 그리고 투베이는 뭐 2천에 55, 전세 9천에 10만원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전세금을 만약에 월세로 전환했을 경우에는 투베이스는 500에 65만원, 70만원 이렇게 무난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닫힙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익률적으로 상당히 이득이죠. 왜냐하면 9천에 이제 10만원인데 뭐 500에 뭐 70을 받는다 하면은 8천당 이제 60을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전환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 전세가 그렇게 수익률적으로 현재 좋지는 않습니다.
이런 이슈화 때문에 전세가가 조금 덜 받는 좀 그런 부담들을 좀 임대사업자분들이 가지고 있는데, 전세를 월세로 바꿀 시에는 수익률 개선이 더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 2층 이 정도 보시고요. 2층과 3층은 동일하기 때문에 바로 4층으로 가서 이동을 해서 6가구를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로 이렇게 가볼게요. 4층 나와서 4층은 투룸 하나, 원룸 3개, 투베이스 2개 구성입니다. 역시 투룸은 전세 1억 4천에 15만원, 그리고 상당히 잘 받았네요. 그리고 투베이스는 1000에 65만원 이렇게 임대가를 형성하고 있고요. 이쪽은 뭐 대로변 차선과 바로 도달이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까워서 뭐 사창사거리 또 시내권까지 이 정도의 근로자분들의 어떤 일반인 수요를, 직장인 수요를 기반으로 해서 운영이 되는 임대 수요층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월 수익이 지금 1033만원인데 최대 월 수익까지는 전세 호실을 월세로 또 전환했을 경우에는 금리 인하 맞물리면서 여유만 있다고 하면은 월 수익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게 될 수 있는, 그리고 현재 원래 매매가에서 이제 조율이 돼서 이 매매가가 23억 5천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조율이 된다고 하면은 더욱더 나은 수익률과 조건, 인수 금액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 이렇게 4층까지 봤고요. 5층 주인 세대는 투룸 한 가구와 이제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5층 올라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주인 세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투룸이 되어 있죠. 502호 엘리베이터 나오시면은, 그리고 이쪽에 문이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주인 세대 이제 비번키가 있어서 옥상을 개방을 할 수도 있고 주인 세대만 이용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문을 열면은 자, 이렇게 우리 주인 세대가 이용할 수 있도록 계단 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벽으로 막지 않고 이렇게 문으로, 그리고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오면은 이쪽으로도 이렇게 주인 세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 전실까지 앞쪽 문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연출이 되고 있고요. 옥상은 주인 세대를 보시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 주인 세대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물의 주인 세대는 전반적으로 모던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닥 쪽이 자, 무광 포세린 타일이에요. 자, 이렇게 무난한 무광 포세린 타일에 그리고 모던한 분위기의 벽면 쪽 그냥 필름지 이렇게 마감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 앞쪽 아트 월은 타일로 깔끔하게 유광 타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인 세대 천장은 이렇게 실링 팬으로 자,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버튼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조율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광 소등 버튼을 뭐 키면은 다 동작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앞쪽에 주인 세대의 거실이 정남향을 바라봅니다. 앞쪽에 뭐 가리는 건물이 없기 때문에 제 육안으로는 차량이 지나다니는 것들도 보입니다. 그래서 정남향의 층고가 상당히 이제 높다는 느낌을 연출해주는 우리 주인 세대의 느낌이고요. 자, 정남향의 우리 건물 주인 세대 이쪽에서 자, 아트월 공간부터 11자 형태의 주방까지도 자, 영상을 통해서 지금 확인을 해보시고 계십니다. 자, 깔끔한 게 자, 바닥이 포세린으로 자, 무광이다 보니까 어떤 가구를 놓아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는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갈까요? 자, 주방 쪽은 이렇게 자, 11자 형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자, 싱크볼 자리, 그리고 이쪽으로도 당연히 도심이 보입니다. 주변이 아파트 없는 주택가에서 뭐 크게 가리는 거 없이 답답한 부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 이쪽은 이제 가스레인지 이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보조 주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주방 부분에서도 우리 주인 세대 거실 부분을 다시 확인하면서 이쪽에 이제 뭐 인테리어 조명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버튼들이 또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다양한 이제 조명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조율을 할 수가 있어요. 상당히 깔끔한 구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이제 방 쪽을 보실 텐데요. 자, 방 쪽은 좀 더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어떤 인테리어들로 해서 좀 따뜻한 분위기를 좀 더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과 좀 방 쪽들은 좀 분리된 느낌도 이렇게 보여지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브라운으로 인테리어가 되다 보니까요. 그래서 좀 방으로 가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 연출은 있어요. 이쪽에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자, 방 쪽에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오늘 날씨가 덥지만 화창하기 때문에 밖쪽이 자, 이렇게 밝게 다 보입니다. 그리고 붙박이 되어 있고요. 매립등으로 해서 등과 또 시스템 에어컨 쪽에는 이제 간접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정면이 그 욕실입니다. 이제 공동 욕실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모던하게 전부 포세린 타일로 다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은 단차가 있습니다. 이쪽 두 곳에 이쪽이 더 낮고요. 이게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 같은 포세린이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보시는데 단차로 해서 물이 밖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높이감을 잘 조율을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공동욕실에서 이제 우측 부분이 바로 부부방입니다. 자, 부부방 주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 우리 부부방. 자, 이쪽 화장대로도 쓸 수 있는데 앞쪽에 이제 세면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에는 파티션 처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옆쪽으로도 세면도가 잘 있다라는 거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건물의 부부방, 자, 정면 공간입니다. 뭐 침대 위치나 뭐 TV 위치 다 조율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침대의 이제 끝이고요. 이쪽이 뭐 TV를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쪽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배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건물의 부부룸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자, 이중창에 상당히 이제 밝은 느낌을 주는 우리 건물의 작은 방. 방마다 이렇게 붙박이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기 때문에 세대 옵션 신경 많이 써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우리 건물의 전반적으로 모던한 분위기에 자, 깔끔하게 이렇게 모두 인테리어 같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건물의 수익성이 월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건물의 주인 세대 영상으로 이제 만나보셨고요. 자, 정남향을 바라보는 거실과 자, 모던한 또 깔끔한 분위기의 주인 세대 세대들을 봤습니다. 자, 그럼 옥상으로 가서 영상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쪽 올라가는 길인데요. 자, 이쪽도 자, 필름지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된 것 같아요. 자, 브라운 계통의 자, 필름지 소재로 깔끔하게 이렇게 된 것 같고, 이쪽에는 수전도 있네요. 자, 물을 틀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주인 세대 쪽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오늘 날씨가 정말 화창한 그 자체여서 이렇게 청주 시내권 이렇게 딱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건물 이 대지 100평에 연면적 217평으로 2023년 6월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자, 주차 10대가 있고 1층에 상가와 주차장 구성, 그 다음에 2층에 원룸 5개, 투베이스 2개, 3층도 동일하고요. 4층 투룸 하나, 원룸 3개, 투베이스 2개, 5층 주인세대 투룸 하나, 이렇게 구성이 알차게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자, 가구수가 많기 때문에 월 수익이 1033만원 현재 내역에서 나오고 있고요. 매매 의뢰가는 23억 5천입니다. 자, 융자 금액, 자, 금리 4.8% 기준 8억 원에서 자, 이자 320만 원을 제외하면은 월 순수익이 706만 원으로 실투자금 7억 8,700에서 수익률이 10.8% 정도가 나오고 있는 건물입니다. 향후에 이제 주인 세대를 거주를 하신다고 하면 실투자금 부분이 좀 변동이 돼서 수익률이 조금 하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전세 세대를 월세 세대로 전환 시에는 자, 월 수익의 증가로 월 순수익의 증가도 같이 이어지기 때문에 수익률 증가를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4.8% 금리에서 금리 인하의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금리가 인하될수록 갈수록 수익이 높아져서 자, 수익률과 자, 월 수익을 추구를 많이 할 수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청주에서 수익형 부동산을 찾으면서 가구수를 바탕으로 월 수익을 많이 추구를 해서 자, 수익형 부동산을 중심으로 한 생활을 하시려는, 계획을 하시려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건물 사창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일반 근로자와 서비스직 중심의 임대 수요를 창출하고 자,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건물을 포함해서 청주 지역의 수익형 부동산 문의를 주시면은 다양한 매물과 정보를 통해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